네, 정규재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뭐 제가 예전에 이제 유통부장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이 마트 문제, 이 대형마트 규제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주로 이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게 됐는데, 마침 오늘이 사월 이십이일이 대형마트 그 의무 휴업일이 시행된 지 만 일 년이 됐습니다. 일 년이 돼서 뭐 오늘 아침자 한국경제신문에 이제 기획기사도 나왔고 여러 가지 뭐 평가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십니까? 뭐 득도 있었고 실도 있었을 텐데, 뭐 한마디로 말하면은 득은 쥐꼬리만 하고 실은 너무나 많이 여러 분야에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이었죠. 이마트 창동점이 처음으로 등장한 이래 우리나라 대형마트들은 뭐 그동안 물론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라든지 뭐 이런 그 좀 변곡점이 있긴 했지만은 거의 꾸준히 해마다 매출이 늘어나는 그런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미 삼십조 원대의 매출을 기록하면서 우리나라 그 소비자들의 아주 각광받는 그런 유통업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마트가 너무 늘어나서 특히 이제 에스에스엠, 이 기업형 슈퍼마켓이 동네 상권까지 잠식한다, 이런 것 때문에 이른바 상생이라는 그 정부 슬로건 아래 이 마트 규제, 에스에스엠 규제가 시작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영세상인들이 상당히 어렵다. 그러니까 뭐 재래시장, 이른바 전통시장, 그 다음에 뭐 골목상권, 동네 슈퍼, 이런 영세상인들이 상당히 어렵다. 그 어려운 이유가 바로 마트나 에스에스엠 때문이다 라고 이제 뭐 아주 직설법으로 대입을 해가지고 이런 규제가 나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유통산업발전법 시행되면서 어, 월 일 회였던 것이 월 이 회 휴무로 강화됐고, 그 다음에 출점을 하려면은 그 지역 소상공인 단체와 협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는 다시 말해서 출점이 사실상 어렵다라는 얘기고, 올 들어서 뭐 출점이 거의 없는 그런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마트 영업시간이 자정까지 가능했고 여덟 시부터 가능했던, 그러니까 하루에 열여섯 시간이던 것이 밤 열 시까지, 그리고 아침, 어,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열두 시간으로 줄어드는 그런 결과를 낳았죠. 이런 일련의 마트 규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어떤 결과를 빚었는지 우리 한번 점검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해마다 늘어났던 마트 매출이 작년, 그러니까 산업통상자원부의 통계, 유통업체 매출 통계를 보니까 작년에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올 들어서는 지금 일 분기에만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일단 마트, 마트 규제로 마트 영업 실적이 나빠지는 건 누구나 뭐 예상할 수 있는데, 요거로만 끝나면은 뭐 대기업들이 좀 감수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요거로 끝나지 않았죠. 바로 마트에 납품하는 중소기업들, 그리고 농민들, 어민들, 이런 분들이 바-, 고스란히 그 직격탄을 맞는 그런 양상을 빚었습니다. 뭐 체인스토어 협회, 그러니까 대형마트나 에스에스엠이 가입된 체인스토어 협회의 조사니까 뭐 백 퍼센트 신뢰하기 좀 어렵지만은 여기 추정에 의하면은 이 의무 휴업에 따라서, 어, 대형 협력업체가 한 일조 팔천억 원 정도 매출 차질을 빚었고, 중소협력업체가 일조 이천오백억 정도, 그 다음에 농어민이 팔천팔백억, 그리고 마트 내 입점 상인들이 휴무를 하는 바람에 영업을 못하는 매출 차질이 약 삼천억 정도. 이렇게 해서 총 한 삼조 원 이상의 매출 차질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렇게 매출이 줄었으면 이 매출이 어디로 갔을까요? 그러니까 뭐 재래시장이나 아니면 뭐 골목 상권으로 갔다 그러면은 이 정책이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죠. 하지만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조사를 해보니까 대형마트 의무 휴업할 때 어디로 가느냐? 재래시장으로 간다? 이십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 십구 점 육 퍼센트. 그럼 <clears throat> 어디로 가느냐? 하루 앞당겨서 장을 본다. 마트에서 장을 본다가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동네 슈퍼를 이용한다? 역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쇼핑을 한 주 건너뛴다. 또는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몰을 이용한다. 이런 대답들이 나머지였습니다. 결국 골목상권, 재래시장을, 재래시장 문제를 해소하는 방법은 마트를 직접적으로 영업을 못하게 하는 것이 해법이 되느냐? 아주 미약한 정도 수준의 효과밖에 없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마트를 규제를 해서 영세 상인들이 매출이 대폭 늘었다면은 뭐 어느 정도 좀 일리가 있다 할 수도 있는데, 산업통상자원부가 작년에 그 에이씨 닐슨에 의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작년 유월이었죠. 전국의 마트 칠십 퍼센트 이상이 그 영업, 이 휴무를 한 적이 있습니다. 강제 휴무를 한 적이 있는데, 당시에 그 이 전통시장의 매출을 따져보니까 그 전주 대비해서 오히려 영 점 칠에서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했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결국 마트 휴무가 영세 상인들한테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다. 뭐 상인들 스스로도 기대에 못 미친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국 마트 영업 규제가 상인들한테 큰 도움이 안 된 상태에서 대형마트 매출을 한 이, 삼조 원 감소시켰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이 납품 중소기업들이나 농민들, 어민들의 생산 차질을 가져왔고 상당한 소득 감소를 가져왔다. 이것이 두 번째 역효과라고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바로 이 매출 감소라는 건 결국 일자리하고도 직결이 됩니다. 이 대형마트 자체가 올해는 뭐 거의 고용 동결이고, 그 다음에 자연 감소하는 인원 새로 뽑지 않으면 그건 감소입니다. 실질적으로 이 마트 영업 규제로 인해서 그 마트, 대형마트 삼 사, 그러니까 이마트 원 플러스, 롯데마트 이 삼 사의 일자리 감소분이 약 한 육천육백 개 정도, 육천육백 명 정도 그 임시직이나 뭐 파트타임으로 근무하는 사람들이 일자리가 줄었다고 합니다. 매출이 줄어드니까 그만큼 일, 일손이 덜 필요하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납품업체나 농업법인들, 대형마트에 납품하는 중소기업이나 농민들 이런 데서 고용하는 또 일, 일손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대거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자리 감소가 정확히 얼마라고 따질 수는 없지만은 최소 육천 명 이상에서 거의 한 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